안녕하세요. 땅프로TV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영천시 고경면에 있는 전원주택 짓고 농사지을 수 있는 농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천시 고경면 마을 뒤쪽에 위치한 본토지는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4244제곱미터, 평수로 1284평입니다. 우리 땅까지 차량 진입 가능한 도로가 접해 있고 전기도 들어와 있으며 우리 땅 위쪽에는 저수지가 있어 물 걱정 없이 편하게 주택 짓고 농사 지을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1억 4,700만원, 평당 11만 5천원입니다. 아직 저희 땅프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계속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파란색 진입도로를 따라 들어오시면 도로 왼쪽으로 길게 우리 땅이 접해 있고 우리 땅 위쪽에는 넓은 저수지가 있습니다.
우리 땅 끝부분까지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귀농, 귀촌을 희망하시거나 주택 짓고 농사하실 분께 추천드립니다. 매매 가격은 1억 4,700만원, 평당 11만 5천원, 현지 시세보다 싼 가격의 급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